자, 주차장 폭행 역대급 반전입니다. 아, 주차 시비 끝에 이웃집 여성을 무차별 폭행한 전직 보디빌더 사건 어제 전해드렸죠. 사건 당시 음성이 추가로 공개돼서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들어보시죠.
신고해주세요! 경찰 불러! 나 임신했는데 맞았다 그런데. 나 임신했는데 맞았다 그런데.
자, 들으셨죠? 경찰 오면 나 임신부인데 맞았다라고 말하면 돼인 거잖아요. 이 피해 여성에게 아내가 맞아서 유산될 뻔했다는 얘기, 그러면 거짓말입니까?
그런 주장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인천의 한 아파트에서 전직 보디빌더 남성이 주차 시비로 시비가 붙은 30대 여성을 폭행한 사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남성 경찰에 상대방이 먼저 임신한 자신의 아내를 밀쳤다고 진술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녹취록에서 새로운 정황이 좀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해당 녹취에는요, 30대 여성이 신고해주세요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주변 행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전직 보디빌더 남성의 아내로 추정되는 여성이 경찰 불러 나 임신했는데 맞았다고 하면 돼 라고 얘기하는 음성이 담긴 겁니다. 이런 대화가 오간 뒤에요. 해당 이 보디빌더 출신 남성은요, 30대 여성을 무차별 폭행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 30대 여성은 갈비뼈가 부러져서 전치 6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녹취가 공개되고 나서 이 쌍방 폭행 주장의 신빙성이 좀 떨어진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나왔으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우리 법상으로는 이제 싸움을 했을 때 정당방위라든지 이런 부분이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이 사건도 이 가해 남성이 쌍방 폭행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 폭행 정도가 지금 차이가 많이 나고 특히 지금 녹취록이 지금 공개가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경찰 입장에서는 CCTV 같은 걸 분석해서 심의회를 연다고 합니다. 열어서 가해자, 피해자를 명확하게 가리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어가 보죠. 밀린 돈 주세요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사진으로 만나보시죠. 자, 경기도 화성의 한 아파트입니다. 예, 줄에 의지한 채, 아하, 자, 아파트 외벽에 매달린 저 남성. 그리고 벽에는 앞서 잠깐 보셨죠? 예, 돈! 그리고 돈만 나와요. 자, 돈 주세요라고 저렇게 커다란 글씨가 적혀 있는데, 양 변호사님, 뭐죠?
저게 지난 24일 날 경기도 화성에 있는 새로 지은 아파트 외벽에서 벌어진 일인데요. 한 4시간 동안 저렇게 줄에 매달린 채 농성을 하다가 내려왔다고 합니다. 자, 매달려 있던 사람이 도색업체 대표랍니다. 그런데 우리 건설 현장 하면 항상 떠오르는 게 하청이잖아요.
예.
저기는 하청도 아니고 하청의 재하청 업체였답니다. 근데 계약을 하고 공사를 한 건 맞는데 원자재도 오르고 인건비도 올라서 도저히 이들은 손해다 라면서 돈을 더 달라고 저렇게 농성을 한 겁니다.
예, 박 변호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그래요. 하여튼 뭐 업체다 보니까 글은 좀 잘 적은 것 같아요. 돈자도 그렇고 밑에. 근데 문제는 사실은 범죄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정상적인 아파트에 도색 업무를 한 게 아니고 손괴한 결과가 되는 거거든요. 재물 손괴라든지 또 정상적이지 않고 범죄 목적으로 침입했으면 주거 침입죄도 성립할 수가 있어요.
아, 아이고야.
그 두 가지를 지금 검토하겠다라고 하고 있고 또 돈 안 줬던 부분은 민사 부분입니다. 정말 추가 비용을 지급해야 할지 이 부분은 또 다르게 판단을 해야 될 부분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수상한 사람이 나타났다입니다. 자, 말 그대로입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망치를 들고 거리를 횡보하는 저 남성. 어휴, 자, 차량 진입 방지용 볼라드를 저렇게 꽝꽝 내리칩니다. 자, 망치 들고 사람들 옆을 그냥 어슬렁 어슬렁. 자, 이번엔 주택가 한복판으로 가더니 갑자기 큰 돌을 저렇게 발로 턱턱 밀더니 도로 중앙에, 아이고, 차들이 저걸 그냥 겨우겨우 막 이렇게 보니까 그걸 옆에서 앉아가지고 보고 앉았어요. 아하, 이거 무슨 목적이죠? 자, 차가 잘 가니까 이전 망치로 전신주를 쾅쾅. 자, 경찰이 왔습니다. 야, 너 망치 내려놔! 하자. 이거 안 내려놔? 내가 왜 내려놔? 하면서 오히려 막 휙휙 휘두르고 있어요. 자, 이후 동료의 수신호에 따라서 경찰, 뒤에 있던 경찰이 테이저건으로 빠박! 자, 피카츄가 됐습니다. 자, 교수님, 다친 사람이 없어서 천만 다행이지. 저 대낮부터 왜 저러는 겁니까, 저거?
글쎄요, 지금 저 사건이 지난 3월 11일 오후 2시에 인천에 있는 한 골목에서 발생된 건데요. 이 망치 보신 바와 같이 망치를 들고 주위 사람들에게 위협을 하고요. 전신주라든가 CCTV 기둥을 갖다가 치거나 아까 보셨듯이 길 한가운데에다가 돌을 갖다 놓고 차가 천천히 가는 걸 옆에서 지켜보고 어떻게 보면 마치 구석기 시대로 돌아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
그래서 이제 다행스럽게 마침 그 순찰하던 거 경찰이 발견하고 그걸 다 내려놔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의 지시를 따르지 않고 거부를 해서 2차 피해 예방을 위해서 도로를 차단하고 테이저건을 사용을 해서 이제 검거를 했는데요.
에이그,
지금 이제 그 전신주하고 CCTV를 설치돼 있는 그 기둥을 훼손한 것은 특수 재물 손괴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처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또 다른 영상 만나보시죠.
네, 알았습니다. 또 다른 데 가는.
신원입니다.
손님 물건 받으러 간다고 갔는데 안 와, 신고를 된 사람이.
보이스피싱 수원책 이름이 신고해 주신 거예요?
예,
택시로 다시 돌아온대요, 그 사람이?
예, 예.
알겠습니다.
가방 안에 뭐 있는지 한번 좀 보자고요.
그래, 돈 주고
누구한테서 받은 돈인데요?
손님한테 좀 맞았습니다. 그래서 연락해갖고,
뭘 연락을 해요? 보이스피싱 아닙니까?
보이스피싱 아니에요?
계좌 이체로 보내달라 하면 되죠. 그러면 50만 원짜리 두 덩어리니까 1,000만 원. 같이 가시겠습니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엄마 나중에 그러면 그럼요.
지금 갈 의향은 없죠? 혹시 사기 공범으로 저희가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변호사 선임할 수 있고요. 본인한테 불리한 진술은 거부할 수 있습니다.
아니, 돈 준 사람을 만나야 된다는데 왜 그럽니까?
일당 받고 이런 짓 하면 안 돼요. 하세요.
야, 자, 지금 보신 영상이 지난 4월 11일에 있었던 겁니다. 택시를 부산에서 택시를 타고 여수로 가자 그런 겁니다. 너무 멀잖아요. 근데 가다가 중간에 또 함안으로 경로를 바꿔요.
그렇죠. 하하, 이런.
택시 기사가 아무래도 이상하다 싶어서 잠깐 물건 가지러 갈게요 하고 이 손님이 내린 사이에 경찰에 신고를 했고 경찰에서 불과 3분 만에 딱 출동을 한 겁니다.
이상하죠.
그리고 기다렸다가 잡았고 뭐 아닌 게 아니라 1,000만 원을 피해자로부터 건네받은 보이스피싱 수거책이었습니다.
아유, 잘하셨습니다, 기사님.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같이 가자, 하와이. 네가 가라가 아니고요.
네, 같이 가자입니다. 신혼여행이에요. 시가 식구들이 같이 가겠다고 나서서 고민이라는 여성의 사연입니다.
아이야.
결혼 앞둔 예비 신부인데요. 얼마 전에 이 남친네 식구들이랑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너희 하와이로 신혼여행 갈 때 우리도 좀 따라가면 좋겠다. 나 때는 신혼여행도 못 가봐서 그런 거 너무 가고 싶더라. 이렇게 얘기를 꺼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는 우리가요.
응.
시부모님의 남친 누나 그리고 그 남편까지도 포함이 됩니다. 심지어 이 남친 누나는 얼마 전에 결혼을 해서 신혼여행까지 갔다 왔는데도 역시나 같이 가겠다는 겁니다. 대신에 따로 놀고 식사할 때만 모여서 같이 먹자고 하는데 너네 일정에 다 맞추겠다면서 아예 확정을 찍고 통보를 했답니다. 그런데 예비 신부 입장에선 속상하기도 하지만 결혼 전부터 시가와 문제를 일으키고 싶진 않고 어쩌면 좋을지 고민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푸처 핸즈업 타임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채팅창에 O, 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예비 신부입니다. 말도 안 나와요, 지금. 저 어머니, 그거 좀 저희 친정 부모님한테도 좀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내년 여름에 그때 저희랑 같이 가시는 거 어떠세요? 베트남 다낭도 있고 필리핀 보라카이도 있고 어떠세요, 동그라미? 예, 아닙니다. 들어보세요. 끝까지 들어보세요. 다음은 예비 시어머니입니다. 어머머머머, 얘 말하는 것 좀 봐. 어디 하와이에다가 다낭 보라카이를 들이밀어. 내가 그럼 어머 좋다 아가야 할 줄 알았어. 아이고, 얘, 네 시애미란 사람 그렇게 교양머리 없는 사람 아니다. 너 니들 부부 그 꽁냥꽁냥 하는 거 간섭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예, X.
아, 박 변호사님.
기본적으로 교양머리가 없는 거죠.
누가요?
지금 말씀은 시어머니인데 기본적인 이제 상황이 아닌 겁니다. 어떻게 보면 결혼한 후에 뭐 같이 뭐 여행을 가거나 하는 건 가능한 얘기인데 신혼여행 말 그대로 신혼여행인데 그걸 따라간다라고 하고 뭐 남친 뭐야 그 같이 온다는 것 자체가 이해하기 어렵고 아마 신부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매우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교수님은요?
자기 그 며느리하고의 관계를 앞으로 그 악화시키려고 의도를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아, 진짜.
그러니까 같이 가자 하와이가 아니라 따로 가자 하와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제가 아는 분 중에서는 하와이에서 결혼을 하는 분은 제가 봤어요. 하면 같이 가야죠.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이건 그게 아니라 신혼여행지에 따라가겠다라고 하면 왜 같이 가죠? 그러면 시간차를 갖다가 해서 한 달 뒤에 가시든가 그렇게 해야지. 그건 아들도 불편하고 다 불편합니다.
그러니까요, 양 변호사님.
전 이거 아이템 잘못 고른 거 아니에요? 이거 뭐 물어볼 게 뭐 있어요.
아니 그래도 예,
근데 하와이로 식구들이 다 갈 정도면 경제적으로 좀 여유도 있는 집안 같은데 이거 예비 신부한테 갑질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 진짜.
이건 너무 말도 안 되죠.
아, 자, 이 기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네, 이동민님 진짜 어이가 없다 하셨고요. 먼지님 가시밭길의 시작이네요. 민초리님 친정 식구들도 같이 가자고 해보세요. 윤공주님 니나가라 하와이 안 갑니다 하셨습니다.
아유, 이 오늘은 그냥 거의 일방적인 것 같습니다.